여러분, 드디어 엘리시아 준비가 끝났는데요. 아, 제가 의상도 걱정 많이 했고 소품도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예쁘게 완성된 것 같아서 정말 너무 다행이에요. 엘리시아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눈꼬리가 샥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나른하면서도 눈꼬리가 슉 올라간 느낌을 살려주기 위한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엘리시아가 엘프라 그런지 피부톤이 엄청 하얘요. 그래서 오늘도 미백크림을 사용해줄 예정입니다. 이제 컨실러들로 잡티를 지워줄게요. 엘리시아 눈썹이 분홍색이라서 눈썹도 같이 지워줘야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베이스가 완성이 됐다 싶으면은 여기에 이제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쉐딩이라고 하죠. 이런 느낌으로 쉐딩을 강조를 해줍니다. 저는 이거는 약간 이제 개인 취향 차이인데 하이라이터를 저는 꼭 해주는 편이에요. 콧대를 이렇게 싹 한번 쓸어주면은 광이 나면서 콧대가 되게 높아 보여요. 이 상태에서 엘리시아 아이라인, 엘리시아의 눈 라인처럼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섀도우는 이런 분홍색 계열들을 사용해서 발라줄 겁니다. 약간 이렇게 분홍분홍한 느낌을 살려줄게요. 이렇게 눈썹 색깔을 지워줬고요. 여기에 이제 엘리시아 머리 색깔로 눈썹을 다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썹 색깔이 확 바뀌었죠? 우리 엘리시아 캐릭터 가발 색깔, 머리 색깔이랑 비슷하게. 엘리시아 눈 색깔이 어떤 색깔이냐면 하늘색, 파란색 그런 계열인데 저는 약간 더 엘프 같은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이 렌즈를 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입술을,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엘리시아 코스프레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짠! 자, 일단 포인트를 찍어보자면 어느 정도 여우 같은 느낌이 있는 캐릭터죠. 그래서 이렇게 눈꼬리를 살짝 속눈썹으로 이렇게 뿅 올려서 포인트를 줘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분홍색 섀도우들, 그리고 눈썹 색, 섀도우 색깔, 입술, 광택. 제가 이게 코스프레 할 때 선호하는 립인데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사진에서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완벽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